김용현 전 장관 변호인들에 대한 법원 행정처 조처가 나왔어요.
그렇습니다. 대법원은 재판장에 대한 인신공격으로 법치주의를 훼손했다며 법정 모욕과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
이 변호사들이 지난 주말에 또 새로운 영상을 올렸거든요. 더 독하게 얘기하는데 잠깐 봅시다.
진관이 저놈 <laughs> 저런 어리버리한 놈한테 제가 진짜 저놈한테 딱 가서 욕하면 저 오줌 싸면서 자빠집니다. 그럼 조롱해, 이런 놈은 조, 조롱해줘야죠. 마, 마구니 아니고 마구니 같은.
이게 이런 논란이 있고 난 다음에 또 올린 거예요. 서울중앙법원장한테까지 시비를 걸거든요. 다음 영상도 봅시다.
진관아, 어, 딴 데 가서 징징거리지 말고 일 대일로 한번 붙어보자. 너 뭐 판사라고 권력 있다고 똥똥거리고 있잖아 지금. 뭐 법원장한테 쫓아가서 징징거리고 있냐 애가. 옛날에 일제시대 순사만도 못한 놈들이죠. 실제로 일본 제국주의 시대 판사들은 저렇게 안 했습니다.
뜬금없이 일제시대 판사들이 더 낫다는 거 아닙니까? 징징거리지 말라면서. 그리고 일본 제국주의 얘기를 또 해요. 들어봅시다.
독립운동하다 잡혀온 사람에 대해서 법대로 했습니다. 일본 제국주의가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선진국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우리는 진관이 같은 놈을 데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선진국이 못 되는 거죠. 저 가짜는 놈이 안경 쓴 키 작은 남자라고 써놓고서 그 지 얘기인지도 모르고 얼마나 어리석은 인간입니까 저자가.
독립운동하는 사람을 법대로 했대요. 확실히 광인 모드입니다. 폭주하고 있어요. 서울중앙지법은 변호사협회 징계 요청했죠?
그렇습니다. 대한변호사협회와 서울지방변호사협회에 징계를 공식 요청했습니다.
변호사 자격 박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 정도 되면?
이 폭주를 끝낼 수 있는 건 여러분의 관심과 목소리입니다.